적군들 앞에서 할례를 행한 이유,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몸에 거두는 시기에 물이 철철 흘러 넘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길갈에 와서 열두 돌을 세우는 것들을 우리는 어, 보았습니다. 어, 이제 말씀 일 절에 보니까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왕들, 예, 그리고 어, 그 주변의 해변, 지중해 주변의 가나안 사람들 모두 다 하나님 하신 일로 인하여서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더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올 때 세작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와서 그들이 보았겠죠. 저것들이 건넌다 해봤자 어떻게 저 강을 건너겠느냐. 저 지금 물이 철철 흘러넘치는 이때에 저것들이 강가에 와서 뭐 하려고 그러나, 그러면 쳐다봤을 거 아닙니까? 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터벅터벅 앞으로 걸어 나와서 그 강물에 발을 담글 때 사람들은 이제 저 죽는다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저 얼마나 깊은 줄 모르고 저 저렇게 왔는가 생각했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셨을 때 그들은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대적은 사기가 땅바닥에 떨어지고 하나님 백성 어떻겠습니까? 막 얼마나 막 사기가 하늘을 들끓었겠습니까? 그죠? 그런 상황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때 전쟁해야죠. 이럴 때 쳐들어가면 막 백 퍼센트 이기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할례를 행하라 라는 것은 모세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할례를 행하였던 것처럼 이제 출애굽의 이 세대들은 광야에서 할례를 받지 못했으니까 다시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 그 까닭이 되어졌습니다. 어, 오 절에 보니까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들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이 그 말씀을 듣고 어, 이 길갈에서 할례산에서 할례를 받았다라는 것, 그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할례를 받는다라는 게 굉장히 위험천만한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세겜성 사건을 통하여서 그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겠는데, 세겜성에 놀러갔던 야곱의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였습니다. 세겜성의 추장이었던 어, 그 세겜, 추장의 아들이었던 세겜, 실질적인 권력, 권력자가 디나를 성폭행했을 때 또 그 아버지 하몰과 그 사람들이 와서 디나를 자기의 그 아들을 위한 며느리로 배필로 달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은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그들이 할례를 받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할례 받아서 너희들이 하나님 백성이 된다면 그러면 우리가 너희들과 통혼하겠다. 우리는 할례 없는 사람들하고는 어, 그 같이 통혼하고 이럴 수 없다. 이 사실은 계획은 딴 데 있었습니다. 레위와 시므온, 예, 그러니까 디나의 오빠들이죠. 성질 급한 예, 레위와 시므온이 가서 할례 받아서 그들이 꼼짝도 못하고 아프고 있을 때 그 세겜성을 전멸시켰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 둘이 가서 세겜성의 남자들을 전부 다 죽였다라는 것은 할례를 행하고 난 뒤에 어, 그 아픔과 힘듦이 얼마나 심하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요즘이야 의술이 발달해서 그 마취하고 어, 표피를 잘라내고 꼬매고 약 바르고 그러면 뭐 그럴 정도는 아닌데, 그 시절에는 돌칼로 남성의 성기의 표피를 잘라냈습니다. 그러면 뭐 피가 뚝뚝 흐르고 정말 한 뭐 열흘 동안에는 꼼짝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군대가 전부 할례받고 출애굽 이 세대는 할례받은 사람이 없는데 전부 할례받고 그러고 있으면 그 소식을 세작들이 알게 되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그들은 그 길갈에서 모두 죽고 마는 그런 형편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들이 순종하고 하나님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 믿고 그렇게 따라갔던 거죠. 방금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게 하셨겠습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깨닫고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약속을 따라가니까 위험천만해도 힘들어도 따라가니까 요단강도 건너게 하시고 할례 받아도 문제없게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의 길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겠다, 그 말씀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수치를 떠나게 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애굽의 수치는 뭡니까? 종이 되었던 것 아닙니까? 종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고 그냥 이끌려 다니던 인생, 죽도록 고생만 하던 인생, 그게 애굽의 인생. 그러다 멸망하는 인생이 애굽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애굽의 수치를 면하게 하였다. 길갈은 떠나가다 그런 뜻입니다. 애굽의 수치가 떠나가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할례를 하고 새 언약을 맺었더니, 하나님 은혜가 임하여졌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여졌더니, 그래 이제 새로운 은혜가 임하는 그런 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길갈에 진치고 어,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보배로운 피를 바르고 피를 뿌리고 그 어린 양의 피로 모든 저주가 떠나갈 것을 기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새롭게 가나안의 인생이 시작될 수 있도록, 새롭게 축복의 인생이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할례를 받으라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과 아름다운 언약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백성은 그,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보호하는 백성, 하나님의 도우시는 백성 만들어 주시려고 그렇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로 역사하셨다라는 걸 보여주십니다. 무엇보다 우선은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갖고 하나님 앞에 담이 없고 막힘이 없고 죄가 없고 허물이 없는 그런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와 긍휼, 하나님의 도우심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 누릴 수 있는 귀한 하루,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새 언약을 세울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복 있는 인생, 아름다운 인생, 은혜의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큰 은혜로 오늘 하루도 도우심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